이렇게 맛있어.
자, 웰리가웨이 마지막까지 신나게 가영이.
좋지. 사진 찍기 삐박 삐박.
날씨 진짜 좋다. 구름이 한 점도 없네. 좀 있으면 좋겠는데.
근데 코끼리 숲에서 돈 아까울 거 왠 줄 알아? 한 300m 달리나?
개땡볕.
서울랜드에서
시승각 개뜰 것 같은데. 완전.
빡투어 컨셉으로 한번 할래? 해주시면 걸리는 사람이 다 그 이거 끼워줄까? 너는 이제 그렇게 이제 약간
우체국에 넣어도 간다.
오, 야, 사람 없다. 좋다.
벌써 너 붓기 올래.
이야. 이야. 5번? 오케이.
가자, 장보러.
그 월드콘이 너무 맛있어 보여.
누가 먹어?
월드콘 칼로리
아.
하나 먹고 시작할까? 소매는 좀 그러니?
근데 내일 자랑.
소맥이야?
소맥이요?
맥주를 한 잔 먹어.
맥주 먹어, 맥주.
제가 이 때문에 전 콜라 마셔야 돼요.
너는 콜라도 조금.
저 그럼 제로 사이다.
아니, 탄산을 먹지 말라는 거야.
나가시면은 설명서 있으니까 그거를 꼭 보시고 하셔야 돼요. 다른 분들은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도 온수통에 물을 막 받더라고요.
우선 막 쑤셔. 먹어도 되니 이거?
네. 짠. <laughs> 어, 찍었어.
좋다. 와, 그러게요. 저기 낮은 데 앉으면 되겠다. 바지를 일단 접어볼까.
카메라는 마중칸에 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유.
여기다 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유.
너 그래갖고 하겠어?
못하겠어요. 벌써 지금 편집할 생각에 편집. 아, 너무 차가운데요, 이거?
먹어요.
셀카 찍는 혜연이.
<laughs> 아, 민망해요.
여기 와서도 마스크를 안 벗는 이유는 뭐예요?
아, 여기 벌레가 너무 많습니다. 벌레가 너무 많아요. 은진 선배가 저희와 멀어지고 있습니다.
녹화하고 있어?
네. 그래서 첨벙, 차가! 이거는 주문 안 돼요?
네, 근데 알려주기 자기 귀찮네.
효진이는 언제나 그렇듯 한결같은 모습이 좋으네요.
거의 다 마셨거든요.
<laughs> 제 것도 이따 마시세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그 죄송한데 인터뷰 한번 가능하실까요? 이거 완전 인터뷰 구도잖아, 이거. 약간 황정민 구도. 오.
힐링 영상.
아니에요. 생생정보통 구도 아니야?
나 진짜 다 쓸 거야, 그렇게 알아.
이렇게 맛있을 수가.
<laughs>
오늘 서울랜드 가실 거예요?
근데
1은 액정이 있고 2가 없고 3이 다시 액정이
네 놀이기구 너무 못 타가지고 고민했는데 가면은 나랑 후룸 라이드 타주면 안 돼?
1하고 2 액정이 똑같아. 내장 2, 이건 이시나만 하는 액정이야. 근데 이거는
후룸 라이드?
후룸 라이드 거기서 탈래? 아니면 여기서 탈래?
1하고 2는 거의 차이 없고 약간 뭐 화질,
저는
여기서 타.
프레임 수, 뭐 이 정도 조정된 거고, 이건 뭐
서울랜드를 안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
이런
안녕.
제가 미리 잘라놓고. 아, 그냥 듣고 자르는 게 편하다.
인정.
음.
소는 진짜 잘 골라야지 맛있는데 돼지는 그냥 어쨌든 기본빵을 하는 것 같지 않아?
맞아요. 돼지는 어디 산 먹어도 맛있어요.
어디를 먹어도 약간 기본빵 하는 느낌인데
돼지는 진짜 그냥 커도 맛있고 작아도 맛있고 발도 맛있고 머리도 맛있고 소는 머리 맛없어.
소머리 국밥.
오. 일로 와.
뭘 손에
갑자기 서울랜드.
아니, 한 바퀴 돌 때마다 포즈가 바뀌어 있어.
또곧 출발.
올레 올레 갑니다. 자, 웰리가웨이 마지막까지.
집에 간다.